숨기려 했던 진실이 결국 법 앞에 끌려 나왔습니다. 이건 단순한 기소가 아닙니다. 국가 시스템을 뒤흔든 권력자들의 내란 수준의 죄가 드디어 이름을 갖고 법정 위에 올랐다는 순간입니다. 박성재 전 법무부 장관, 국가를 지키라고 준 권한을 권력의 방패막이로 쓰려 했다는 의혹. 특검은 그에게 내란 중요 임무종사, 직권남용, 부정청탁금지법 위반까지 씌웠습니다. 한 개인의 일탈이 아닙니다. 법을 집행해야 할 자가 법을 흔들어 국가 체제를 위협한 사건입니다. 그리고 이완규 전 법제처장, 국회에서 당당히 앉아 허위 증언을 했다는 혐의, 입법부를 속이고 국민을 속이고 진실을 가리려 했다는 의미입니다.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. 헌법재판관 임명을 의도적으로 지연해 헌정 시스템을 흔든 혐의로 한덕수 전 국무총리와 최상목 전 장관까지 직무유기로 기소됐습니다. 헌재라는 헌법 수호의 최후 보루를 비워둔 것, 이건 국가의 뼈대를 흔드는 행위입니다. 그 위에 위증 혐의까지. 권력은 진실보다 자신의 편의를 더 중요하게 여겼습니다. 특검의 시간은 끝나가지만 진실은 멈추지 않습니다. 국가를 사유화한 자들에게 헌정 파괴의 대가가 무엇인지 명확히 보여주는 것. 이상 짧은 논평이었습니다.